오늘은 주식의 기본 개념부터 시작해서 주식으로 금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에 투자하는 방법, 그리고 배당금이라는 걸 월세처럼 받을 수 있다는 얘기까지 해볼 거야. 준비됐어?
주식이 뭔지 전혀 모르겠어. 사람들이 왜 주식을 사는지도 잘 모르겠고, 주식이 뭔지부터 알려줄 수 있어?
좋아, 그럼 기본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줄게. 주식은 어떤 회사가 사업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발행하는 거야. 쉽게 말해, 회사의 아주 작은 조각을 네가 사는 거지.
회사의 작은 조각을 산다고? 그게 무슨 의미야? 내가 그걸 사면 무슨 이익이 생기는 거야?
주식을 사면 그 회사의 주주가 되는 거야. 네가 가진 만큼 회사의 일부를 소유하게 되는 거지. 물론 네가 가진 조각이 작으면 회사를 직접 운영하거나 결정에 영향을 미치긴 어렵지만 회사가 성장하면 네가 가진 주식의 가치도 올라서 수익을 낼 수 있어.
아, 그러니까 회사를 믿고 투자하는 거네. 그런데 회사가 성장하는 것만 바라보는 것 말고 다른 자산에도 투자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을까?
좋은 생각이야. 실제로 주식을 통해 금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에도 투자할 수 있어. 보통 금을 산다고 하면 금덩이를 집에 가져다 놓는 걸 떠올리기 쉬워. 그런데 현실적으로 금을 집에 보관하는 건 위험하고 불편하지. 그래서 대신 금에 투자할 수 있는 금 관련 주식을 살 수 있어. 예를 들어볼게.
금 관련 주식? 어떤 걸 말하는 거야?
대표적으로 금광 회사의 주식이 있어. 예를 들어 베릭골드, 뉴몬트 코퍼레이션 같은 회사는 금을 채굴하고 판매하는 회사야. 이런 회사의 주식을 사면 금값이 오르면 회사의 매출도 늘어나고 주가도 오를 가능성이 높아져. 또 금 가격 자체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도 있어. 예를 들면 SPDR Gold Shares, iShares Gold Trust 같은 상품을 사면 금 가격이 오르는 만큼 네 투자도 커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
어, 그럼 금덩이를 집에 보관하지 않아도 금값이 오르는 이익을 얻을 수 있구나.
맞아. 게다가 부동산도 비슷한 방식으로 투자할 수 있어. 한국의 땅값도 비싸지만 미국의 땅값은 더 비싸서 접근성이 떨어지고, 그리고 한국에서 미국 땅을 사는 건 쉽지도 않지. 직접 투자하기엔 높은 비용과 관리에 어려움이 있어. 부동산은 한 번에 큰 자본을 들여야 하고 그렇게 되면 큰 자본이 한꺼번에 묶여버리는 단점이 있어. 하지만 리츠라는 부동산 투자 신탁 상품을 사면 이런 비싼 부동산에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어. 부동산 임대 수익이나 매각 수익을 배당금 형태로 받을 수 있지. 대표적으로 프롤로지스나 사이먼 프로퍼티 그룹 같은 회사가 있어. 이건 마치 건물을 직접 소유하지 않아도 임대 수익을 받는 느낌이야. 또 부동산 주식은 언제든지 사고 팔 수 있는 자유로움이 있고 주식으로 원하는 만큼의 투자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음, 그러면 주식으로 금이나 부동산에 투자하는 건 실제로 그 자산을 실물로 갖는 건 아니지만 마치 갖고 있는 것처럼 효과를 보는 거네?
정확해. 그리고 이런 투자 방식을 통해 자산을 다양화할 수 있어. 예를 들어 주식 일부는 금 관련 주식에 투자하고 일부는 리츠에 투자하면 한쪽이 잘 안 돼도 다른 쪽에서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위험도 줄일 수 있지.
부동산만 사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투자 방법이 될 수 있겠네. 그런데 아까 배당금 이야기도 했잖아. 그건 뭔지 조금만 더 설명해 줄 수 있어?
물론이지. 배당금은 네가 주식을 가지고 있을 때 회사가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돈이야. 예를 들어 네가 삼성전자 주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보자. 삼성전자는 이익이 날 때마다 주주들에게 배당금을 지급해. 마치 월세를 받는 것처럼 정기적으로 수익이 생길 수 있는 거야. 이건 돈을 불리는 방법 중 하나야.
그러면 내가 배당금을 많이 받고 싶으면 배당을 많이 주는 회사를 찾아서 주식을 사야겠네?
맞아. 그런 회사를 배당주라고 부르고 대표적으로 코카콜라나 존슨앤존슨 같은 회사들이 있어. 이런 회사들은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어서 투자자들에게 인기가 많아.
오, 이제 주식으로 금, 부동산, 배당금까지 투자할 수 있다는 걸 알겠어. 그런데 요즘 비트코인 이야기도 많이 들리던데 그건 어떻게 투자하는 거야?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해볼까? 최근 미국에서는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면서 이제 주식을 통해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어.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비트코인의 가격을 추종하는 상품으로 비트코인 자체를 소유하지 않아도 비트코인 가격의 움직임에 따라 수익을 낼 수 있어. 대표적인 상품으로는 아이셰어 비트코인 트루가 있어. 하지만 한국에서는 아직 비트코인 이티에프 구매가 승인되지 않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직접 투자하기가 어려워. 대신 비트코인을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예를 들어 비트코인을 보유하거나 관련 사업을 운영하는 회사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나 코인베이스에 투자할 수 있지. 이런 방식으로 비트코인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거야.
그럼 비트코인도 마치 금이나 부동산처럼 주식으로 간접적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거구나?
맞아. 사실 직접 비트코인을 거래소에서 살 수도 있지만 몇 가지 위험이 따를 수 있어. 우선 비트코인을 사서 개인 지갑에 보관하다가 지갑 정보를 잘못 관리하거나 잃어버릴 경우 복구가 불가능할 수도 있어. 또 비트코인을 거래소에 둔 채로 해킹을 당해 거래소가 피해를 입으면 비트코인을 잃을 위험도 있어. 이런 위험을 줄이고 싶다면 비트코인 이티에프 같은 간접 투자 방식을 활용하는 게 더 안전할 수 있지. 이티에프는 금융 상품으로 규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개인이 직접 비트코인을 관리하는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 특히 비트코인 투자에 관심은 있지만 복잡한 기술적 관리나 리스크를 감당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게 적합하지.
응, 그럼 비트코인 이티에프나 관련 주식을 통해 투자하면 안전성 면에서 더 나을 수도 있겠네?
그렇지. 물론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이 있다면 이런 간접 투자 방식을 통해 더 안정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보는 것도 좋아.
응, 알았어.
이제 너도 똑똑한 투자자가 될 준비가 된 것 같아. 투자로 유명한 벤저민 그레이엄이 이런 말을 했어. 현명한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이성으로 이루어진다. 이 말처럼 주식, 금, 부동산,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다양한 자산을 꾸준히 분석하고 적절히 분산 투자하는 자세가 중요하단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고.